왔는데 뭐가 다른 것 같습니까?
그렇죠. 아직 제가 뭐 온지 첫날이고 또 별로 시간이 지나지 않아서 아직 많은 건 못 느끼겠고요. 아무래도 뭐 이런 최고의 선수들, 최고의 형들과 또 같이 훈련도 하고 앞으로 생활도 하면서 더 많이 배우고 선수로서 한 단계 더 성장해가는 그런 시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.
음.
영상이라 조금 이쪽으로 조금만 와서 해주세요.
감독님께서 뭐 어떤 말씀 해주셨나요?
아직 여기 저희가 소집하고 바로 일로 와서 특별히 따로 말씀은 못 드렸어요.
아까 단상 위에서 감독님하고 둘이서 무슨 이야기하면서 웃고 있던데 그때 좀 무슨 이야기 주고받았고
그때 그냥 키 얘기 같이 하면서 감독이 더 크다, 제가 크다 이런 얘기했어요.
음. 아무래도 승우 선수가 뛰는 걸 본 게 사실 언더 20 월드컵 이후 1년 만에 국내에서 보여주는 거잖아요. 아마 두 번째 평가전도 있고 또 최종 명단에 들기 위해서도 잘해야 되는데 어떤 모습 좀 보여주고 싶으세요?
일단 이게 최종 명단이 아니고 아직 남은 두 경기가 있기 때문에 제가 거기서 얼마만큼 잘하느냐에 따라서 최종 명단에 들 수 있고 안 들 수 있는 거라서 아무래도 온두라스전이나 보스니아전이 상당히 설레고 빨리 뛰어보고 싶은,
좀 본인이 무엇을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하세요? 대표팀에서?
보여줘야 한다는 것보다는 팀에 어떻게 빨리 적응을 해서 어떻게 많이 도움을 주느냐가 제가 생각했을 땐 제일 가장 중요한 것 같고, 형들에게 또 많이 배워서 제가 팀에 많은 도움이 되고 싶어요.
1년 사이에 이승우 선수는 얼마나 성장했는지.